박항서의 베트남, 오는 이십사일 일본과 사 강 진출 놓고 외나무다리 맞대결 펼친다. 게티 이미지스 코리아. 인사이트 변세영 기자. 박항서의 베트남과 아시아의 강호 일본이 우승으로 가는 사 강행 티켓을 두고 외나무다리 승부를 펼친다. 지난 이십일일 일본은 아랍에미리트 샤르자 스타디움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십구 아랍에미리트 아시안컵 십육 강전에서 사우디아라비아를 상대로 일 대 영 승리를 거머쥐었다. 이날 일본은 전반 이십 분 토미야스 타케히로가 골을 성공시키며 경기를 승리로 이끌었다. 인스타그램 어플리케이션 컵. 일본이 십육 강에서 승리함과 동시에 다음 팔 강 상대 팀에도 관심이 쏠렸다. 박항서가 이끄는 베트남이다. 지난 이십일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은 이천십구 아랍에미리트 아시안컵 십육 강 경기에서 승부차기까지 가는 접전 끝에 요르단을 꺾고 일찌감치 팔 강에 안착했다. 객관적인 전력만 보면 일본이 베트남의 우위를 점하고 있다. 역대 총 네 차례 아시안컵 우승을 거머쥔 일본은 이번 대회에서도 강력한 우승 후보로 거론되고 있다. 뉴스일. 하지만 베트남에는 마술사 박항서가 있다. 실제로 박항서 감독은 지난 이천십팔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에서 일본을 상대로 일 대 영 승리를 거둔 바 있다. 베트남이 일본을 상대로 거둔 사상 첫 승리다. 이 같은 소식이 공개되자 국내 축구팬들은 박항서 매직이 이번에도 통할까, 미니 한일전 같다, 박항서 감독님 화이팅 등 다양한 댓글을 남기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다. 두 팀은 오는 이십사일 목요일 오후 열 시 두바이 알막툼 스타디움에서 피 튀기는 한판 승부를 펼칠 전망이다.